우리, 우리 아이들 추신 선수 알아요? <clears throat> 야구 선수 알아? 추신 선수 알아요? 아는 친구? 아무도 모르는구나. 성도님들은 아시죠? 아세요? 아, 그래. 어, 메이저리그에서 뛰다가 지금 우리나라에 와서 지금 뛰고 있잖아요. 이분이 메이저리그에서 뛸 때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계약을 했는데 그때 거의 어, 뭐 육백억인가요? 하여튼 계약을 우리나라 선수의 최고 계약을 세웠습니다. 아, 말이 육백억이지 엄청나죠. 그래서 이분이 애리조나에서 살았나 아마 그랬을 건데 이분이 그 집을 지었어요. 집을. 집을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집을 새로 짓는데 그거 티비에 나왔었어요. 잠깐. 화장실이 방만 해. 안방만 해. 그리고 어, 그 마당이 아니라 이 마당이 아니라 이거는 어디 뭐 정원인데 이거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수영장을 만드는데 미니 워터파크예요. 엄청 크고 무슨 슬라이드 슬라이드 내려간 것도 있고, 야, 참 그 집이 내 집이어야 되는데 여러분, 야, 이건 집이 아니라 무슨 미니 아, 미니 공원이 미니 공원. 예. 어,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 이게 목재가 목재 골조 올라가더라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애들도 거기 있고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 이 아빠가 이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슬라이드 수영장 그 내려간 것도 만들고 뭐 뭐도 만들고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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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 공간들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그 아이들이 그 아빠가 자기들 위해서 집 짓는 거 보면서 애들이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막 감탄하겠죠. 예, 이렇게 아름다운 집. 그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되는데. 근데 여러분, 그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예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예요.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희 아버지예요. 우리 애들 많이 피곤하지? 눈동자 풀렸어. 이거 보자. 오늘 오늘 공 오늘 찬양한다고. 여러분, 여러 하나님이 여러분들께서 어떤 집을 만든지 아세요? 하늘과 땅을 집으로 만드셨어요. 우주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만드셨지만 나를 위해서 만드신 거예요. 이렇게 해와 달과 별과 아름다운 또 바다와 구름과 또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는요, 바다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예전에 한번 바다에서 바다 바라보면서 한 시간도 있은 적이 있어요. 한, 한 시간이 아니라 하루 종일 거의 아침에 가서 오후까지. 여러분, 아, 그러던가 말던가 거의 넋이 나갔어요. 여러분, 아, 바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아, 그 바다에 막 구름이 막 떠 있는데 아, 가슴이 막 보쳐요. 바다만 바라봐도 아, 저는 자연 속에 살아야 돼. 빌리그램 목사님이 노년을 숲에서 사셨거든요. 예? 네, 그래야 될까 봐. 숲으로 갑시다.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과 저, 저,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여러분, 나를 위해서 강물도 만드시고 바다도 만드시고, 애들한테 적용, 적용 좀 해줘야겠다. 우리 하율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바다도 만드셨어요. 태평양도 만드셨어요. 우리 하영이, 하영이 위해서 제주 바다도 만들었어요. 제주 바다. 예? 금능해수욕장 떠나요? 제주도. 예. 우리 은서를 위해서 하나님이 대관령도 만드셨어요. 대관령 뭐, <laughs> 뭐 양떼들이 있는 대관령. 예. 예? 우리 주은이에서 속초해수욕장도 만드셨어요. 그거 네 거야, 네 거. 예? 우리 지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늘에 달도 만들어주시고, 예? 우리 채원이 위해서 하나님이 엄마 아빠도 만드시고. <laughs> 스케일 작아졌어? 예. 야, 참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지구라는 집을, 우주라는 집을 만드셨고 천국이라는 집을 만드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먼저 하셔서 우리에서 집을 지금 짓고 계세요. 하, 나만 좋아, 우리 애들. 너무 감사해요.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예. 만약에 우리 애들, 우리 애들이 이제 지금 하영이가 제일 고참이죠. 열두 살, 열두 살이 최고참이야. 열, 열 살, 열한 살, 우리 주은이 아홉 살, 채원이 아홉 살, 미, 미, 미성이 열, 열한 살. 이, 이들이 이제 스무 살 넘어가고 남자친구 사귄다 하고 막 뭐 또 뭔 조용히 좀 조용히 무슨 말만 하면 난리야. 이런 애들이 제일 먼저 가. 뭐 하면 으 하는 애들이 스무 살 가, 스무 살에 제일 먼저 가. 그게 하지 말아요. 저런 애들 이중성 있어. 이중성 애들이 으 하놓고 제일 먼저 가. 목사님 결혼해요. 다 알아 니네들 내가 속셈을. 이 애들이 이제 스물다섯 살 뭐 스물일곱 살 되면 이제 남자친구가 이제 막 그 꽃다발을 막 이렇게 막 한 다발 막 예쁘게 해가지고 갖다 주면 얼마나 감동받겠어요. 뒤트렁크 열리면서 거기서 풍, 풍선이 풍선이 올라, 조용히 해! 풍선이 막 올라오면서 남자가 무릎 꿇고 어, 왜 이래? <laughs> 그 꽃다발 받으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 다이아몬드 박힌 반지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벌써, 벌써 결혼하셨잖아요. <laughs> 왜 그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요, 여러분들에게 하늘에 수많은 다이아몬드를 주셨어요. 수많은 별들.
별로 그 감동이 안 돼요? 하나님 여러분들 꽃다발 정도 아니라 가로수길을 주셨어요. 나를 위해서. 예. 그거 나를 위해서 주신 거예요. 이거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집도, 지구라는 집도 만들으시고 이렇게 줬단 걸 받아들이면요, 감사로 받아들이면요, 내 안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해져요. 인생이 황홀해져요. 예, 여러분들 남자친구한테 다이아몬드랑 반지랑 꽃다발 받으면 얼마나 가슴 벅차. 그래서 여자 울어. 아니, 난 잘 모르는데 티비 같은 데 보면 남자들이 막 꽃다발에다가 막 그냥 뭐 다이아몬드랑 이렇게 막 주고 하면은 뭐 여자들 울어. 그거 왜 우는 거야? 돈 때문에 우는 거야? 돈? 다이아몬드 때문에? 막 울어 막. <laughs> 제가 다이아몬드 선물 one, two 여기 쓰리. 예. 그래서 막 울어요. 여러분, 왜 여러분들은 이 지구를 바라보면서 왜 안 울어요? 감, 감격해야죠. 하나님 나를 주셨는데 얼마나 여러분, 여러분 감격스럽습니까? 하나님께서 선물로 다 주셨는데 봐도 감동도 없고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요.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좀 하늘을 보면서 감격하고 하나님 나를 선주셨죠. 우리 우리 예담이 엄마 눈물 쫙 이렇게 한번 예? 흐르면서 하나님 나를 이렇게 다이아몬드, 이게 수많은 다이아몬드 이것보다 이거 주세요. 아니죠? 예? 이거 우리가 보면서 감격해야 돼요. 왜 그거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서프라이즈로 안 받아들입니까? 여러분, 이 걸으면서 공원, 우리 별내만큼 공원 많은데 어디 있어요, 여러분? 잘 없어요. 이 나무와 이런 잔디, 이 꽃들도 보면서 하나님 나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잖아요. 그거 왜 여러분 감격하지 않으세요? 감격해야죠. 가슴, 가슴 벅차하고, 야, 감사하다. 오늘부터 그렇게 하세요, 여러분. 예. 그렇게 감사로 받는 사람은 인생이 황홀해져요. 인생이 하루하루가 물론 힘들고 슬픈 날도 있지만 기뻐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 세상 모든 만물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이거 감사한 사람이 누리는 거예요. 감사를 안 하면 나와 상관이 없어. 여러분, 감사하는 순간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어, 아침에 애들 설교도 했었는데 우리 미, 오빠들 있는 애들 있다고. 미성이 한 명, 주은이 두 명, 은서 두 명. 애들이 손 들면서 별 표정이 안 좋아. 그 여러분 오빠들 있는 거 감사를 받아야 돼요. 그 오빠, 오빠들 보면은 너무 사랑스러워 보이죠. 여러분, 다 모든 사람을, 내 가족과 성도들을 다 감사로 받아야 돼요. 그러면 그게 축복이 되는 거예요. 감사로 받지 않으면 유익이 없다 했어요. 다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에 나, 내 이름을 넣어요. 다 같이 합시다. 태초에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이름 되세요. 원경이를 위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태초에 하나님 천지 창조했다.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서지만 나를 위해, 나를 위해서. 이게 얼마나 놀라운 위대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매일같이 울어야 돼요. 김한사님, 예? 오늘 하다 이거 공연하다가 이렇게 눈물 글썽 이렇게 좀 북받쳐 올랐죠. 예? 억지 짠했어요? 어, 그, 그런 것 같더라고. 은혜를 받더라고. 다 모든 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창조 작품이다. 자, 둘째로요. 라면, 여러분 라면 언제 기가 막히게 맛있게 먹어본 적 있습니까? 언제? 배고플 때. 예? 아, 수영, 수영하고 어디서 드세요? 계곡에서? 바다에서? 아, 우리 그, <laughs> 진짜 그래서, 예. 또 언제 맛있게 먹었어요? 라면 제일. 집이 없어요? 예, 여러분, 여러분 언제 맛있게 먹었어요? 주은이가 어쩔 줄 몰랐잖아요. 예. 비, 어, 어, 누가 있어요? 맞아, 비, 유영, 영주? 유나, 유나. 어, 유나, 비 올 때. 그렇지, 해가지고 뭔지 안다. 또, 언제 맛있게 먹었어요? 밭. 밭에서 노, 농사일 하다가. 그렇죠, 예. 예. 언제? 물놀이. 제 예전에 제가 청년 때 그 같이 같은, 같은 반 형들이랑 새벽에, 예? 공부하다가 믿거나 말거나 공부하다 출출해서 그 라면을 끓여 먹는데, 야, 세상에 태어나서 제일 맛있게 먹었어요. 그 김치 막 넣어가지고 그냥 막 묵은지 막, 와, 그때 라면이 최고였어요, 최고. 야, 진짜 맛있더라고요. 여러분, 라면을 끓일 때 물이 몇 도씨에 끓습니까? 백 도에 끓잖아요. 물이 끓어오를 때, 야, 이제 라면을 끓여 먹는다 막 기대감이 생기잖아요. 야, 좀만 더 끓으면 라면 투하하고 스프 넣고 김치 때려 넣고 계란 넣고 또 대파 넣고 양파도, 양파도 넣어. 양파도 맛있더라. 예, 넣고 치즈 넣고 고추 넣고, 뭐 이게 무슨 탕이야 이게. 예? 그래서 이제 물이 끓어오르면은, 하, 빨리 끓어라, 빨리 끓어, 왜 이렇게 안 끓냐 막 군침이 생기고 기대가 생기는 거예요. 끓을수록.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주를 어떻게 만드셨습니까? 무에서 유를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말씀드렸듯이 이 강대상 만들어도 여기에 뭐 아크릴이며 이게 재료가 필요해요. 노트북도 재료가 필요하고 안경도 재료 필요하고 다 모든 게 재료가 필요해요. 우리 하나님 우주를 만드실 때 아무 재료가 필요하지 않았어요. 말씀하시면 그냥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재료는 무예요, 무. 예.
먹는 무 말고 다리 무, 다 무다리 말고 없을 무. 하나님의 재료는 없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없으면은 불안해. 재정이 없어져 가면 불안해. 아니에요. 기대해야 돼. 라면물이 끓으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려는 거예요. 없어지고 없어지고 없어져서 통장 잔고가 영이 되다가 그럼 하나님 역사하실 때예요. 하나님은 없어질수록 역사하시거든요. 그거 기대해야지 불안해하면 안 돼요. 뭐 가진 게 점점 줄어들어. 뭔가 희망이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 그 없어질수록 무가 되면은 하나님 역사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없어지고 뭐 사라지고 부족해지는 걸 두려워하지 말아요. 그때 역사하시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뭐예요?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잖아요. 너무 적잖아요. 적으니까 역사하신 거예요. 사르밧 과부에 떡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떡 하나밖에 없으니까 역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내 수중에 돈도 없고 뭐도 없고 아, 뭐도 없고 아, 나 이제 어떡하지? 아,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잠 못 자고 답답해하고, 그건 성경적인 게 아니에요. 없어지면 어 이제 무가 무가 돼가네. 주님 역사리라. 주님 역사리라. 제가 주식 얘기를 좀 할 텐데 우리 아이들이 있으니까 주식 얘기 좀 할게요. <laughs> 이게 말이 되나? 우리 아이들은 주식을 하면 좋겠어요. 아무도 관심 없죠? 아, 주식 나중에 자세히 얘기하는데 우리나라 주식 말고 이제 미국 이제, 이제 우량 기업 같은 거 있잖아요. 애플이나 뭐 이렇게 세계적 그, 그 뭔데 워렌 버핏 이분이 세, 세계 최고의 주식 갑부잖아요. 어, 이분의 회사가 버크셔인데 세계 시총 십 위 안에 들거든요. 이분은 어릴 때부터 주식을 했어요. 엄마 아빠 따라서 주식시장 가지고 그 어릴 때 주식을 산 거예요. 그리고 지금 수십 년이 뭡니까? 지금 오십 년 넘게 주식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 아무 주식 말고 그냥 진짜 좋은 기업 있잖아요. 세계 최고의 기업. 그러면은 복리의 힘이 있어요, 여러분. 갖고 우리 애들은 안 쓸 거 아니야. 갖고 시간이 지나면 계속 그 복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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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세계적인 부자들은 다 주식 부자예요. 부동산 부자들 있지만 진짜 부자들은 다 주식 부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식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선택을 제 말을 참고만 하세요. <laughs> 선택 여러 몫입니다. 그래서 애들이 어릴 때부터 조금씩 여윳돈으로 학원비 좀 아껴서 뭐 좀 아껴서 뭐 하루에 뭐 몇만 원씩 쭉 모아가면 애들은 십 년, 이십 년, 그럼 서른 살 되거든요. 그 십 년만 묵혀도 어마어마한 복리 힘이 작용이 돼요. 그래서 아 이거 뭐 지금 자세히 다 말할 수는 없고 제가 나중에 한번 강의를 한번 하든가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저는 돈은 없지만 이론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자 되시라고. 예. 자, 근데 근데 주식은 아무나 하면 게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주식에서 돈을 버는 사람은 열 명 중 한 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또 한편으로 어떤 말 하고 싶냐면 주식을 하지 마세요.
주식하지 말라고요. 돈 버는 사람이 없어요. 특히 우리나라, 우리나라 주식은 왜 안 좋냐면, 죄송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를 과소평가한 게 아니라 우리 미국 같은 경우는 주식 친화적인 시장이에요. 국민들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주식을 합니다. 퇴직금도 주식으로 줘요. 우리나라 주, 그 미국 시장은 투명합니다. 오너가 사장, 그 씨이오가 자식이라는 게 아니라 물려주는 게 아니라 사장이 따로 있어요. 굉장히 투명하게, 투명하게 안 하면 잘립니다. 우리나라 어때요? 부모가 자식한테 물려줘가지고 자식이 막 깽판 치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해도 다 물려가잖아요. 막 주식 막 먹튀하고 뭐 난리 난리를 쳐, 쳐도 뭐 그냥 뭐 이렇게 개미들 주식하는 사람들이 친화적인 시장이 절대로 아니에요. 외국인, 외국인들이 빠져나가면 우리나라가 폭삭 망합니다. 우리나라 주식은 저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어쨌든 그 나중에 자세히 하기로 하고, 중요한 그게 아니라 왜 여러분 주식하지 마세요. 아셨죠 여러분? 주식 아무나 하면 안 됩니다. 하지 말아요. 왜냐하면 특히 이렇게 염려 많은 사람, 두려운 사람은 하면 안 돼요. 왜 좀만 내려가면 팔아버리거든요. 그래서 워렌 버핏이 뭐라 했냐면 주식은 인내하는, 인내하지 못하는 자의 돈이 인내하는 자에게 들어가는 게 주식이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개미들, 그러니까 일반 투자자들 말합니다. 사람들은 주식은 어떠 좀 올라가요? 어, 내가 잘한가 보다 했는데 막 떨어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삼십 퍼센트 떨어지면은 다 던져요. 다 팔고 나가버립니다. 그럼 손실액이 엄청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는 주식 안 한다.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여러분. 그걸 견뎌내고 그 공포심과 두려움 이겨내가지고 주식을 돈 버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특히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더 없고, 예, 굉장히 극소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결론, 주식하지 마세요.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하지 마세요. 아셨죠 여러분? 대부분의 개미들은 못 버텨. 버티는 사람이 없어요. 아셨죠 여러분? 점점 주가가 내려가고 특히 지금 인플레 시대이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잖아요. 금리를 올리면 시중에 유동성이 적어져요. 그러면 주식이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게 사이클이 있어요. 이러다 올라갑니다. 백 년 역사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왔 내려갔다 올랐다 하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고. 이거 나중에, 나중에 하고 이제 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못 버티는 거예요. 이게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삼십 퍼센트 막 떨어지게 되면은 뭐 두려워가지고 다 던져버려, 다 팔아버려. 그러니까 손실액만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주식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셨죠? 보통 강심장이 아니면 하지 말아요. 자, 근데 여러분 뭐가 있냐면은 미국에, 미국에 연준이라고 있어요. 연방준비제도라는 게 있어요. 에프디라고. 거기, 거기서 이제 회의를 하고 그 사람들이 이제 미국 경제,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지금 계속 지금 이렇게 이제 금리가 올라가고 이제 주식이 내려가면 금리 올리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 경기가 완전 침체에 빠지게 되고 완전 경기가 박살나기 전에 이제 연준에서 금리 더 이상 안 올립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다음 달도 금리 올리거든요. 하여튼 이번 십일월 달에 미국 중간 선거가 있는데 그때까지 계속 올릴 거예요. 계속. 왜? 그래야 인플레 잡잖아요. 인플레 잡아야지 민주당이 중간 선거에서 이겨요.
이게 바라지 않지만 동성이 동성이 추진하니까 어쨌든 그래서 오르 오르다 이제 어느, 어느 때 금리를 내리냐면은 이제 경기가 이제 박살나겠구나, 이러다 다 죽겠구나, 기업이고 뭐 개인 다 죽겠구나. 그럼 그때 이제 연준에서 금리를 내립니다. 그럼 그때 주식이 반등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게 신호예요, 신호. 연준이 돌아서는 게 신호예요. 예. 그럼 이제 주식이 이제 랠리를 피는 거예요. 계속 쭉 올라가. 또 내가 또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이제 안 좋아질 때 주식이 점점 곤두박질 치고 막 그냥 경기가 박살나고 그때 점점 점점 나빠져야 연준이 개입을 하거든요. 그 그게 구원의 신호예요. 그러니까 언제 구원이 임하는가? 나빠질 때. 나빠질 때. 완전 바닥을 찍을 때. 그때 연준이 이제 들어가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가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복을 받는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가 점점 점점 안 좋아. 경제적도 안 좋고, 뭐도 안, 건강도 안 좋고, 뭐가, 뭐도 안 좋고, 뭐도 안 좋고, 점점 점점 뭐 재정도 없어지고, 뭐도 없어지고, 점점 점점 제로가 돼가, 점점 점점 무가 돼가. 아, 이러다 진짜 큰일 나겠다, 죽겠다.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바닥을 칠 때 하나님이 구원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무에서 역사하세요. 우리가 부족하고 없어질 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강심장으로 견뎌야 돼. 믿음으로, 믿음의 담대함으로 견뎌야 돼요. 불안해하고 어떡하지, 염려 근심하고 불안해, 염려, 엄마 이런 말 하면 안 돼. 이 꽉 다물시고, 하, 이게 나빠지서 하나님이 구원의 때가 가까우고 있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거야. 하나님의 역사의 재료는 무잖아. 없을수록 역사하시잖아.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극소수다. 주식시장에서 버틴 사람이 극소수다. 왜? 공포지수가 있거든. 공포지수 올라가면 다 던지고 나가요. 여러분, 개미, 개미고 투자자들이 기가지고 다 떠져 나갑니다. 그걸 견디는 워렌 버핏 같은 사람이 대, 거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견뎌야 돼요. 여러분, 믿음의 축복 받기 원하시죠? 우리 또 물질의 복도 받아야죠. 성령 충만 복도 받아야죠. 이렇게 점점 점점 뭔가 안 좋아질 때, 힘들어질 때, 괴로워질 때 그것을 인내하면서 버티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감사함으로 기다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돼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이 임하게 돼요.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 자, 이제 마지막 마칩시다. 점점 점점 이제 재정도 제로가 돼가고 모두 없어지고 모두 힘들어지고 점점 점점 더 어려워져요. 그때 어떻게 된다고요? 더욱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라. 기대하라. 더욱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라. 아멘.
점점 점점 기대해야 돼. 점점 하나님, 하, 이제 다, 다 이제 모든 게 다 없어진 것 같다. 이제 구원의 희망이 없다. 이 정도까지 내려가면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감사하면서 기다리셔야 돼요. 이제 끝인가? 아, 나 희망이 없나? 그때 역사하세요. 그러니까 원망 불평하지 마시고 두려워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메시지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다. 없을수록 하나님 역사하신다. 부족한 사람일수록 크게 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과 제가 힘들고 어려서 더 하나님을 기대하고 더 하나님을 소망하고 더 하나님께 감사하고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이 성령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내 말씀 잡고 전심으로 우리, 우리 애들 소리내서 기도하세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천하 만물을 나를 위해서 창조하시니 감사합니다. 온 만물과 우주를 나를 위해서 만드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해와 달과 별들과 하늘과 산과 바다와 모든 것들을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에 감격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 은혜에 감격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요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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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여 우리 아버지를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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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우리 아버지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요 요 우리 아버지 요 요 요 요 요 우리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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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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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없을수록 기대하게 하소서. 없을수록 부족할수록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게 하소서. 더욱더 감사하게 하소서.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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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기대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원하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영광으로 임하시니 감사합니다. 어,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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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놀라운 영광과 기적을 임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해와 달과 별들과 이 모든 것들을 다 만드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걸 감사로 받음을 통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게 하시고 감격하는 인생, 황홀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버지, 그동안 없으면 힘들, 없으면 힘들어하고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면 염려 근심했는데 이제는 거꾸로 가게 하옵소서. 부족할수록 없을수록 물어갈수록 더 하나님 역사를 기대하게 하시고 하나님 역사의 죄는 무효이다. 하나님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함으로 기대함으로 주의 놀라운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아버지 놀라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예사랑교회와 이민절반 가운데 별내 땅과 이온과 전 세계 교회 가운데 지금부터 함께 할지어다. 아멘.